세아는 계속된 다이어트로 몸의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다. 지난해 그녀가 시도한 다이어트만 해도 레몬 디톡스, 저탄고지, 한약, 양약, 하다못해 굶는 다이어트까지 안 해본 것이 없었다. 유명한 병원 한의원을 다 다녀봤지만 효과는 없었고 오히려 요요로 인해 살만 더 붙어버렸다.
아휴, 이 살들은 왜 빠지지도 않아.
어려서부터 통통하다는 말을 늘 달고 살았던 그녀는 새해엔 꼭 다이어트에 성공하리라 마음먹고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다. 그러다 100% 살을 빼준다는 유명 다이어트 클리닉 한 곳을 발견했다. 젊은 훈남 원장이 운영한다는 클리닉은 인터넷에서 아주 이름난 곳으로 별점도 높고 후기도 좋아 상담을 받는 데만 3개월 넘게 기다려야 했다.
야, 드디어 진짜를 찾았다.
세아는 기쁨의 환호를 지르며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약 당일, 세아는 회사에 휴가를 내고 자신의 차를 이용해 클리닉이 위치한 지방도시로 향했다. 평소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친구 은영도 함께였다.
은영아, 우리 살 빼면 쇼핑부터 하자. 나 예쁜 옷 입어보는 게 소원이야. 쇼핑뿐이니? 살 빼면 바로 소개팅부터 해야지. 솔직히 우리가 살만 빼면 어디 가도 안 빠지는데 이 살 때문에 연애 한번 못하고 있잖니. <laughs>
두 사람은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며 고속도로를 달렸고 내비게이션의 안내대로 톨게이트를 빠져나와 구불구불한 산길로 접어들었다.
어? 뭐야? 왜 산길로 가지? 그러게, 길을 잘못 들었나? 주소 다시 확인해봐. 주소는 맞는데 설마 이런 산속에 클리닉이 있는 거야?
흙먼지를 날리며 비포장도로를 따라 30분쯤 달렸을까. 드디어 건물 하나가 나왔다. 세련된 현대식 건물일 거라는 예상과 달리 고저택이었다.
어머, 여긴가 봐. 건물이 꼭 중세 유럽의 성 같네.
두 사람은 으리으리한 건물의 자태에 입이 떡 벌어졌다. 사람 키보다도 큰 거대한 돌을 쌓아 만든 건물은 흡사 중세 유럽의 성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았다.
야, 너무 멋지다. 여기 진짜 다이어트 명소 맞나 봐. 돈을 얼마나 많이 벌면 이런 건물을 다 지었겠어.
세아와 은영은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아치형 철문 앞에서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검은 정장을 차려입은 여자가 문을 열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11시에 예약한 분들 맞죠?
새하얀 피부에 새빨간 립스틱을 바른 여자는 차가워 보이는 외모와 달리 친절한 말투였다.
네, 맞아요. 근데 여기 정말 멋지네요. 이런 곳일 줄 상상도 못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원장님 취향이 좀 독특해서요.
세아와 은영은 김 실장이라는 여자를 따라 안으로 들어갔다. 응접실처럼 꾸며진 넓은 대기실에는 타원형의 대리석 테이블이 놓여 있었다.
잠깐 앉아 계세요. 차 한 잔씩 드릴게요.
김 실장은 금테를 두른 하얀 찻잔에 차를 따라왔다. 마치 핏방울을 떨어뜨린 듯 새빨간 꽃잎을 동동 띄운 꽃잎차였다. 김 실장은 벽에 걸린 괴종시계를 힐끗 쳐다보고 미소 띤 얼굴로 말했다.
지금이 10시 50분이니까 정확히 10분 뒤에 상담 시작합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먼저 혈액 체크를 하겠습니다. 손 좀 내밀어 주시겠어요?
김 실장은 당뇨 체크하듯 손가락 끝에서 피 한 방울을 내 작은 유리용기에 담아 가져갔다. 괴종시계가 11시를 알리는 종을 치자 그녀가 다시 나타났다.
한 분씩 진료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죠.
세아는 발딱 자리에서 일어나 김 실장을 따라갔다. 진료실에 들어서자 매끈하고 새하얀 피부의 조각미남이 원장 책상에 앉아 있었다. 세아는 연예인 못지않게 잘생긴 그를 보자 가슴이 두근거렸다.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세아의 목소리가 심하게 떨렸다. 얼굴이 새빨개진 세아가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우물쭈물대는데 훈남 원장이 먼저 입을 열었다.
<laughs> 괜찮습니다. 긴장 푸세요. 다이어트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회원님은 지금도 아름다우시지만 저와 함께 조금만 더 노력하면 훨씬 근사해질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확신에 찬 듯 단호하고 자신에 넘쳤다.
정말 가능할까요? 제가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는데 다 실패를 해서.
세아의 한숨 섞인 말에 원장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오시죠.
그가 의료용 간이 침상을 가리키자 세아는 신발을 벗고 침상에 올랐다.
몇 킬로 정도 감량을 원하시나요? 10킬로요. 가능합니다. 2주에 한 번씩 5회 정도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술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회원님의 혈액 속에서 비만인자를 찾아내 없애주는 저희 클리닉만의 특수기계가 있습니다. 그 안에 회원님이 들어가시면 기계가 자동으로 혈액 안에 있는 비만인자를 빼내는 방식이죠. 몸에 무리가 갈 일은 없고 낡은 피를 걸러주니까 오히려 피가 맑아질 거예요. 부작용도 걱정할 필요 없고요. 참고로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체중이 2kg 정도 빠질 겁니다. 한 번에 2kg나요?
세아는 이런저런 다이어트에 신물이 날 정도로 질린 터라 바로 오케이를 했다.
그럼 오늘부터 바로 시술 진행하겠습니다.
훈남 원장은 호출 버튼을 눌러 김 실장을 불렀다.
실장님, 이분 5회권으로 계약서 작성해 주시고 시술실로 안내 부탁드려요.
5회 시술권이면 세아의 한 달 월급에 맞먹는 큰 금액이었지만 체중이 빠지지 않을 시 100% 환불 보장이라는 말에 세아는 고민할 것도 없이 10개월 할부를 긁었다. 계약을 마치자 김 실장은 난생 처음 보는 기계로 세아를 안내했다. 언뜻 보기에 썬팅 기계 비슷했지만 사이즈는 두 명이 들어갈 정도로 깊고 넉넉했다. 김 실장의 안내로 통 안에 들어간 세아는 기계 중간쯤 있는 구멍을 통해 오른팔을 밖으로 내놓은 채 눈을 감았다.
한숨 푹 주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시술은 40분 정도 걸릴 겁니다.
드디어 기계 뚜껑이 닫히고 사방이 어두워졌다. 꼭 관 속에 들어앉은 것 같다고 생각한 순간 어디선가 달콤한 꽃향기가 나더니 스르륵 잠이 들었다.
세아님, 오세아님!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세아는 번쩍 눈을 떴다. 약간 현기증이 일었다. 김 실장의 도움을 받아 기계를 나오자 손목에 작은 밴드가 붙어 있었다.
처음엔 어지럽거나 메스꺼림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곧 괜찮아진답니다. 댁에 돌아가셔서 물 충분히 드시고 식사 꼭 챙겨 드세요.
세아는 건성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시술실 안에 있는 체중계에 냉큼 올라갔다.
2.5kg나 빠졌잖아.
세아는 몸이 새털같이 가벼워진 기분으로 대기실로 돌아갔다. 친구 은영은 여전히 대기실에 앉아 있었다.
어? 넌 왜 여기 있어? 아직 시술 안 받았어? 난 안 된대. 당뇨하고 고혈압이 좀 있어서 위험할 수 있다고. 세아는 어땠어? 정말 살이 빠졌어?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긴 해. <laughs> 은영이 너도 같이 받았으면 좋았을걸.
세아는 다음 일정을 예약하고 클리닉을 나섰다. 집에 돌아와 손목에 붙은 밴드를 떼니 굵은 바늘자국 같은 구멍 두 개가 나 있었다. 벌써 3회차 시술을 받으러 가는 날이 되었다. 세아는 설레는 마음으로 다이어트 클리닉을 찾아갔다. 감색 수트에 흰 가운을 받쳐 입은 훈남 원장은 오늘따라 더 멋져 보였다. 우윳빛깔 피부와 오똑한 콧날, 우수에 젖은 듯 깊은 눈매. 그는 부서질 듯 환한 미소를 지으며 반갑게 세아를 맞았다.
지난번 시술 받고 컨디션은 어땠어요? 약간 어지러운 거 말고는 괜찮았어요. 그럼 오늘은 시간을 좀 늘려볼까요? 시간이 길어질수록 체중 감량 효과가 커지거든요. 3회차 정도면 몸이 적응을 했을 테니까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
세아는 빨리 살을 빼고 싶은 마음에 흔쾌히 허락했다.
그럼 오늘은 70분 코스로 가겠습니다.
세아는 익숙한 자세로 통 속에 들어가 자리를 잡고 누웠다. 늘 그랬듯 주위가 어두워짐과 동시에 꽃향기가 났고 그녀는 잠이 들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손목에서 저릿저릿한 통증과 함께 무언가 끈적한 감촉이 느껴졌다. 통 밖으로 내놓은 오른팔 손목 쪽에서였다.
아, 이게 뭐지?
희미하게 의식이 돌아온 세아는 그 불쾌한 온기의 정체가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주위를 살폈다. 하지만 의식이 온전치 않아 몸이 잘 움직여지지 않았다. 몸을 버둥거리던 그녀의 귀에 어렴풋이 대화 소리가 들려왔다.
원장님, 더는 안 돼요. 환자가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오, 그만둘 수가 없어. 이런 환상적인 피는 처음이야. 원장님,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자꾸 이러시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훈남 원장과 김 실장이 실랑이를 벌이는 듯 했지만 대화가 드문드문 끊겨 들어와 정확한 내용을 알 수가 없었다. 잠시 후 완전히 의식이 깬 세아의 손목에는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작은 밴드가 붙어 있었다.
아까 피가 환상적이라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세아는 별일 아니라는 듯 피식 웃어넘기며 시술실을 나왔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어지럼증이 심해 세아는 김 실장의 부축을 받아 회복실로 이동한 후 휴식을 취해야 했다.
어떠세요? 일어날 수 있겠어요? 아, 오늘은 좀 많이 어지럽네요. 그럼 오늘은 제가 서비스로 영양제 한 병 놔드릴 테니까 이거 다 맞을 때까지 누워있다 가세요. 아, 정말요?
김 실장은 세아에게 찡긋 윙크를 하고는 영양제를 놔주었다. 30분 후 세아는 한결 개운해진 몸으로 클리닉을 나왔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세아는 체중계에 올라갔다. 시술 전보다 정확히 8kg가 빠져 있었다. 그동안 작아서 못 입었던 옷도 이제 무리 없이 들어가고 제법 옷맵시도 났다.
시술 3번 만에 8kg라니. 하, 이제 한 번만 더 가면 10kg 목표 달성이네. 아, 신난다.
잔뜩 기대에 부푼 그녀는 2주 후 다시 클리닉을 찾아갔다. 벨을 누르자 이번엔 원장이 직접 나와 문을 열어주었다.
오늘은 어떻게 원장님이, 실장님 안 계세요?
아,
김 실장은 잠깐 외출했어요. 자, 어서 들어갑시다.
세아는 훈남 원장의 안내로 곧장 시술실로 들어갔다.
지난번에 효과가 대단했죠? 이번에도 70분 코스 어때요? 아, 그때 많이 어지러웠는데 괜찮을까요? 그래요? 집에 가서도 증세가 이어졌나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실장님이 놔준 영양제 맞고 나선 좋아졌어요. 그럼 일단 70분 코스로 진행하다 무리다 싶으면 내가 멈추도록 하죠. 아, 네.
세아는 살짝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그의 그윽한 눈빛과 단호한 말투에 더는 토를 달지 못하고 기계 안으로 들어갔다. 곧 꽃향기에 취해 잠이 든 그녀는 손목에서 찌릿찌릿 극심한 통증이 느껴져 깨고 말았다. 지난번과 달리 이번에는 의식이 완전히 돌아왔다. 눈을 뜬 세아가 멍한 눈으로 통밖을 바라보자 원장이 그녀의 손목에 머리를 대고 뭔가를 하고 있었다. 언뜻 보기에 피를 빨아먹고 있는 것 같았다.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놀란 세아가 빽 소리를 지르자 원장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의 입가에 피가 흥건히 묻어 있었다.
허? 깼네? 수면제 양이 부족했나?
훈남 원장은 너무나도 태연하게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아니, 왜 남의 피를 먹고 계세요? 아, 보다시피 시술 중입니다. 이게 바로 저희 클리닉의 특별 비법이거든요. <laughs>
원장은 입가에 묻은 피를 쓱 손으로 닦더니 아쉽다는 듯 쩍 입맛을 다셨다.
그럼 시술 계속 진행해도 될까요? 아직 30분 정도 남았는데.
공포에 질린 세아는 그에게 죽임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크게 소리를 질렀다.
아! 도와주세요!
하지만 원장은 느긋했다.
그렇게 소리친다 한들 여기에 그 소리를 듣고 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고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원장은 시술을 중지하고 그녀를 대기실로 데려가 차를 내주었다. 전날 클리닉에 왔을 때 김 실장이 주었던 바로 그 꽃잎차였다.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이해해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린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입니다. 난 생존을 위해 흡혈을 하고 세아 씨는 그 덕에 살을 빼고 아무 문제 없지 않나요? 물론 내가 좀 과하게 흡혈을 한 건 인정합니다. 세아 씨 피가 너무 판타스틱해서 지난 수백 년 동안 이런 피는 처음이에요.
원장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은지 다시 입맛을 다셨다.
그래서 말인데 세아 씨에게 특별히 저희 클리닉 평생 회원권을 발급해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프로그램이라고 가격이 억대가 넘는 VIP권인데 이것만 있으면 저희 클리닉을 평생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평생 제가 세아 씨를 관리해드리는 거죠. 어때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세아는 판단이 서지 않았다. 어지럼증 때문인지 꽃잎차 때문인지 그저 머리가 멍할 뿐이었다. 한편으론 억대가 넘는 회원권에 혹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다. 세아의 속마음을 알아챘는지 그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다시 한번 말했다.
난 세아 씨를 돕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러니 세아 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요. 인간이 육식을 하는 것처럼 내가 인간의 피를 먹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세아 씨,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아요.
세아는 생각해보겠다고 답을 하고 클리닉을 나왔다. 혼란스럽기도 했지만 집에 돌아와 찬찬히 생각해보니 그의 제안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했다.
몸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헌혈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평생을 날씬하게 살 수 있다면 못할 게 무엇이겠는가. 어렵게 찾아낸 다이어트 비법 앞에서 세아의 마음은 오락가락했다.
2주라는 시간이 순식간에 흘렀다. 5회차 시술을 받으러 클리닉에 간 세아에게 김 실장이 다이아몬드 회원권 서류를 내밀었다. 세아는 서류에 사인을 하고 시술실로 이동했다. 세아가 시술 전 잠깐 화장실에 들렀을 때 김 실장이 따라 들어왔다.
세아 씨, 평생 죽지 않고 늙지 않는 게 얼마나 큰 고통인지 알아요? 결국 세아 씨도 그 사람처럼 흡혈인간이 될 거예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내가 도와줄 테니까 도망쳐요. 아니, 그게... 시간이 없어요. 세아 씨, 어서!
그때 밖에서 원장이 김 실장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김 실장은 말을 다 마치지도 못하고 서둘러 그에게 달려갔다. 시술실로 들어간 세아는 오늘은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 짧은 코스로 하고 싶다고 말했다.
평생 회원이 된 기념으로 선물을 준비했는데 무척 아쉽군요.
통 속에 들어간 그녀는 꽃향기가 나기 전 코 속에 고무마개를 밀어넣었다. 잠이 들지 않기 위해 미리 준비해온 것이었다. 잠시 후 통 밖에서 원장과 김 실장이 옥신각신하는 소리가 들렸다.
오늘 회원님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는데 꼭 하셔야겠어요? 이제 평생 회원이 됐는데 뭐가 문제지? 그러니까 더더욱 다음에 하셔도 되잖아요. 어차피 2주 뒤에 또 올 텐데 무리할 필요 없잖아요. <laughs> 김 실장 이상하군. 너무 나선다고 생각 안 하나?
갑자기 훈남 원장의 표정이 싸늘해졌다. 그의 매끈하고 새하얗던 얼굴이 순간 쭈글쭈글한 주름으로 뒤덮이더니 송곳니가 뾰족하게 길어졌다.
어서 시술 준비나 해.
그의 무시무시한 모습에 김 실장은 더 말을 하지 못했다. 훈남 원장은 한껏 기대에 부푼 얼굴로 나직이 소리쳤다.
드디어 환상적인 피를 맛볼 시간이구나. 내가 너의 피를 몽땅 흡혈해주겠다.
그가 그녀의 가느다란 손목에 송곳니를 박으려는 순간 벌컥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들어왔다. 세아가 부른 사람이었다.
2주 전 세아가 다이어트 클리닉을 다녀가고 며칠 후 김 실장으로부터 메시지 한 통이 왔었다.
원장님을 믿지 마세요. 저도 손님으로 클리닉을 찾았다가 그의 꾀임에 빠져 흡혈 노예가 됐어요. 나처럼 되고 싶지 않다면 더 이상 클리닉에 오지 마세요. 흡혈 노예라고?
김 실장의 메시지에 큰 충격을 받은 세아는 바로 답장을 보냈다.
제가 도와드릴 방법은 없나요?
다시 김 실장에게 메시지가 왔다.
방법은 오직 절 죽여주는 것뿐이에요. 하지만 흡혈인간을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건 흡혈귀 헌터뿐이에요. 그러니까 세아 씨는 더 이상 관여하지 마세요.
그녀의 말에 세아는 급히 흡혈귀 헌터를 수소문했고 그를 흡혈 클리닉으로 부르기에 이르렀다. 흡혈귀 원장과 헌터의 싸움은 치열했다. 서로 밀고 밀리고를 반복하다 드디어 우세를 잡은 흡혈귀 헌터가 밖으로 도망치려는 흡혈 원장의 심장에 길다란 말뚝을 박으려는 순간 그는 피해버렸고 뒤에 있던 김 실장이 그것을 맞고 말았다. 말뚝은 엉뚱하게도 김 실장의 심장에 박혔고 그녀의 몸은 붉은 불꽃을 내며 타버렸다. 그녀가 재가 되어 허공으로 흩어지는 사이 원장은 박쥐로 변신해 열려있던 창틈으로 날아가 버렸다.
어떻게 됐어요?
세아가 통에서 나오며 묻자 헌터가 허탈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원장은 도망갔어요. 흡혈노예는 주인 대신 죽었고요. 아, 그렇군요.
세아는 불안한 얼굴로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언젠가 다시 날 찾아오겠지. 내 피맛을 잊을 수가 없을 테니까. 아.
그 일이 있고 3개월이 지나도록 훈남 원장은 그녀를 찾아오지 않았다. 세아는 다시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갔고 다이어트에도 성공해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냈다. 한껏 자신감이 붙은 세아는 최근 회사를 그만두고 번화가의 오피스텔에 다이어트 클리닉을 차렸다. 1대1 프로그램으로만 운영하는 그녀의 클리닉은 차린 지 얼마 안 돼 손님들이 줄을 섰다. 미모의 원장이 운영하는 곳이라는 소문이 돌자 클리닉은 남자 손님들로 들끓었다.
회원님은 지금도 충분히 멋지시지만 저와 함께 조금만 노력하시면 훨씬 근사해질 거예요.
하얀 가운을 차려입은 세아가 클리닉을 찾아온 남자 손님에게 매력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하자 그의 얼굴이 새빨개졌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한숨 푹 주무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통형 기계에 들어간 남자는 진한 꽃향기를 맡으며 스르륵 잠이 들었다. 그는 자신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 줄 꿈에도 모른 채 깊은 단잠에 빠져들었다. 세아의 날카롭고 새하얀 송곳니가 원통형 기계에 반사되어 반짝 빛나고 있었다.